가끔 2호선을 타고 사당역을 지날 때 사당 사당 누가 말했나 이딴 노래를 부를 때가 있습니다. 절대 다른 사람이 들으면 안 되겠죠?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당진을 지나면은 당진 사랑하는 내 당진 이딴 것도 부릅니다. 이렇게 지역 이름을 가지고 하는 언어 유희는 놀랍도록 유치하면서도 기억하고 싶은 그런 매력이 있어요. 해외여행을 할 때도 후쿠오카나 한번 후쿠오카 이런 거, 두바이를 여행하시게 되면은 바이바이 두바이야 이런 거. 그리고 오늘 해외여행 언어 유희의 끝판왕 오키오키 오키나와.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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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다리 짬뽕 아저씨.
그렇습니다. 접니다. 오늘 간만에 해외 짬뽕 맛집을 소개할 건데 가족 여행을 다녀왔어요. 오키나와를 다녀왔는데 옛날에 나가사키 짬뽕 원조집인 나가사키 사헤로 짬뽕 보여드린 적이 있고요. 거기서 운젠 오바마라는 마을에 오바마 짬뽕 소개드린 적이 있어요. 이번에는 오키나와 가는 길에 일본의 대표 짬뽕 프랜차이즈 링가 핫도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링가핫은 다른 지역을 가서도 소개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시코쿠 갈 때 우동이랑 같이 보여드리고, 오늘 오키나와에도 오키나와 짬뽕이라는 음식이 있어요. 이 짬뽕은 국물도 없고 면도 없는 밥 요리인데 엄연히 짬뽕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마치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갈 수가 없듯이 짬뽕 아저씨가 이거 먹어봐야죠. 자, 오늘 소개드리는 식당은 오키나와 나하시 시내에 있는 오래된 대중식당 미카사라는 현지 식당에서 오키나와 짬뽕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면 음식은 오키나와에는 오키나와 소바라는 특유의 음식이 있는데 말하자면은 짬뽕의 반계 정도에 해당합니다. 오키나와 소바 대표 식당의 하나인 오키나와현 쿠니가미 군에 있는 119년 된 키시모토 식당, 여기 오키나와 소바도 보여드리고요. 그러면서 제가 맛있게 먹은 오키나와 함박스테이크 맛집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짬뽕 짬뽕.
일단 오키나와는 일본의 남쪽, 일본 본토보다는 대만에 가깝고요. 비행시간은 서울에서 대만이나 홋카이도 가는 것보단 가깝고 도쿄랑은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한 2시간 남짓 걸리는데 오키나와는 어쨌든 태평양 한가운데 떠있는 작은 섬이라서 남국의 휴양지 같은 느낌이 물씬하고요. 실제로 일본의 대표적인 휴양지면서 미군의 공군기지도 있는 곳이라서 굉장히 미국적인 음식도 많습니다. 날씨는 지난주 1월 중순 기준으로 이 정도니까 정말 좋고 바다도 쾌적한 느낌이 아주 좋았고 공기도 아주 아주 좋아서 겨울에 가기 정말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키나와는 나하시가 국제공항에 있고 오키나와 현청 소재지라서 제일 중요한 도시 같고요. 오늘 소개드리는 미카사라는 식당은 시내 한복판에 위치한 현지 식당인데 말하자면은 김밥 천국 같은 곳이 아닐까 싶어요. 외국 사람들이 서울에 오면은 무슨 특급 호텔 가서 비빔밥 먹고 홍대 가서 술 마시는 곳도 좋지만 김밥 천국 가서 제육볶음이나 참치김밥 같은 거 먹어보는 게 한국 서민 음식을 제대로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오늘 미카사 같은 이런 식당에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 불구하고 점심시간엔 이렇게 줄도 있습니다. 메뉴판 보시면은 스키야키가 있고요. 야끼니쿠, 이건 불고기 같은 거죠. 돈카츠, 카츠동, 이거 우리가 아는 음식이고 여기 짬뿌루라는 음식이 오키나와 토속 음식인데 유명한 거는 고야 짬뿌루라고 여주가 들어간 음식인데 우리 입맛엔 좀 씁쓸하겠죠. 그리고 대망의 오키나와 짬뽕이 있고요. 돼지고기 계란볶음, 베이컨 계란볶음은 옆 테이블 보니까 정말 말 그대로였고요. 우리도 잘 아는 야끼우동, 야끼소바 있고 돈가스 카레, 카레라이스도 있고요. 여기도 오키나와 소바 있고요. 샌드위치들도 보입니다. 이렇게 사진이 있는 메뉴판도 있지만 굉장히 회전이 빠른 김밥 천국 같은 식당입니다. 자, 오키나와 짬뽕 드셔보시겠습니다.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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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오늘 드셔보실 음식은 오키나와 짬뽕, 야끼소바, 돈까츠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키나와 짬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이건 면 음식이 아니라 덮밥류의 음식인데 이름은 엄연히 짬뽕입니다. 근데 다른데 오키나와 짬뽕은 계란이랑 양파 등을 볶아서 밥 위에 올린 음식이라는데 오늘 미카사에서 50년 이상 팔아온 오키나와 짬뽕은 고기도 올라가 있습니다. 고기 다진 거, 양파, 계란, 돈부리라고 생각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거기에 생강향이랑 파향이 미세하게 나고 기본 양념 맛은 과하지 않은 단짠. 그래서 우리나라 입맛과 지나치게 딱 맞는 맛있는 덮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석석석 비벼 드셔도 좋지만 부분 부분의 식감을 맛보기 위해서 저는 대략 부숴서 먹었는데 오키나와 짬뽕 이거 별로라고 들었는데 오늘 여기 미카사 거는 꽤나 맛있게 먹었고요. 어찌 보면은 특별한 게 없다고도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런 음식 저런 음식 다양하게 드셔보시는 거는 참 좋다고 생각하고 절대적으로 맛있는 일본 덮밥 맛입니다. 미소시루 된장국 따라서 나오고요. 근데 이게 650엔. 요새 엔화 환율 생각하면은 6,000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 김밥 천국과 비슷하거나 더 싼 가격으로 지역 특산 음식을 먹을 수 있으면 좋죠. 50년 넘게 팔아온 음식입니다. 자, 야끼소바 보여드리기 전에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오키나와는 스팸이 특산물입니다. 미군 부대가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딘가 하와이처럼 무수비가 유명하기도 해서 가보시면은 스팸 관련 굿즈나 티셔츠 같은 것도 많이 팝니다. 야끼소바는 우리나라 짬뽕같이 일본의 대표 소울푸드지만 오키나와에서 시키니까 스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팸 자체가 우리나라 스팸과 다르게 약간은 부대찌개 스팸 맛, 물컹하고 짠 맛, 미군 맛 같은 게 좀 있고요. 면도 일반적인 소바 면이랑은 좀 다르게 우동면은 또 아니고 적당히 굵고 적당히 잘 끊어지고 소스는 전형적인 일본의 야끼소바 소스. 이렇게 같은 음식이 지역에 따라서 다른 데랑 다르면서 먹을만 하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돈가스는 간단하게만 보여드립니다. 돈가스 전문점이 아니니까 일본의 고급 돈가스가 아니라 말하자면은 일본 김밥 천국 돈가스인데 그런 만큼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돈가스의 나라인 만큼 고기 튀김 퀄리티 자체가 나쁘지 않았는데 우리나라 요새 김밥 천국 돈가스가 7,500원입니다. 이게 750엔이면은 우리나라보다 더 싸죠. 일반적인 서민 식당의 돈가스 이렇게 맛보는 것도 참 즐거운 것 같아요. 오늘은 대체 맛집이 더 의미가 있으니까 잠시 기다리시고요. 오키나와 나하시 미카사 총평하자면은 면이 없고 국물도 없는 짬뽕은 맛있는 돈부리 맛인데 꽤 맛있습니다. 값도 싸고요. 야끼소바는 스팸이 들어있어서 매력이 있고 면도 보통 야끼소바랑 살짝 다릅니다. 여행하실 때는 호텔이나 리조트 음식도 좋지만 이렇게 현지 대중식당 가보는 게 묘미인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대체 맛집 코너에서 더 매력 있는 식당들 소개해 보겠습니다.
짬뽕 짬뽕.
교통은 오키나와는 그래도 계획하고 여행하는 곳이니까 알아서 오시고요. 인천공항에서 2시간 20분쯤 걸립니다. 대체 짬뽕은 미카사 말고 미카도라는 비슷한 대중식당이 근처에 있는데 거기 오키나와 짬뽕은 고기가 없으니까 오늘 미카사가 더 낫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어쨌든 여기 짬뽕은 면이 아니니까 대신에 오늘 오키나와 소바라는 면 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오키나와 소바야말로 여기 전통 음식이고 1902년 나하시에서 중국인 요리사가 처음에 만든 음식이라고 하니까 짬뽕과는 반계의 혈족 좀 된다는 얘기가 맞죠. 오키나와 소바도 유명한 데가 많지만 저희는 오키나와의 시골 쿠니가미 군에 있는 119년 된 키시모토 식당이라는 데 가서 먹었습니다. 식당 외관 굉장히 운치가 있고 안에 테이블 몇 개가 있는 작은 식당이고요. 가게의 역사가 이렇게 느껴집니다. 메뉴는 소바 큰 거랑 소바 작은 거 그리고 주시라는 오키나와 영양밥이 답니다. 키시모토 식당의 오키나와 소바. 일단 재밌는 거는 메밀이 아닙니다. 원래 소바는 메밀면인데 오키나와만 소바가 밀가루 면이에요. 그렇다고 우동 같은 느낌이 아니라 살짝 굵은 칼국수면, 약간 알단테 같이 덜 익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이게 또 특유의 맛이 있어서 별미 느낌이 있습니다.
내용물은 삼겹살 같은 게 꽤나 큰 게 들어가 있고요. 장조림에 들어갈 것 같은 고기 덩어리랑 가마복고, 품질 좋은 어묵, 파향이 향긋하고요. 국물은 뭐랄까 단맛이 적으면서도 많이 짜지도 않고 맑은데 맑은 돼지뼈 육수에 가츠오부시나 다시마 같은 느낌이라서 깔끔한데 꽤나 거부감이 없이 맛있었어요. 가게마다 맛이 다른데 여기 꽤 좋고요. 조심하실 거는 소바가 큰 거랑 작은 게 있는데 큰 게 우리나라의 소자 느낌, 작은 거 시키면은 밥 공기 같은데 정말 조금 나오니까 무조건 큰 거 드셔도 안 많습니다. 같이 파는 이 밥은 주시라는 이름의 오키나와 전통식 같은 건데 볶음밥 같아 보이지만 영양솥밥, 버섯밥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볶음밥은 아니지만 간이 완전히 없지도 않고 담백하면서도 맛있으니까 꼭 같이 드셔보세요. 키시모토 식당은 오키나와 오시면 많이 들르시는 추라우미 수족관이랑 가까우니까 수족관 가실 거면은 한번 들러보시는 거 추천해요. 수족관 굉장히 볼거리도 많고요. 실내에 이렇게 고래 상어 같은 것도 있고 좋았습니다. 그 밖에 음식점 추천은요, 어쨌든 일본이니까 스시집도 좋고요. 일본 음식들도 맛있지만 오키나와는 미군 때문에 스테이크의 고장입니다. 맛있는 스테이크들이 여기저기 많습니다. 근데 제가 꼭 가보시라고 하고 싶은 식당은 오키나와현 나카가미 군에 있는 바쿠바쿠테이라는 함박스테이크 맛집입니다. 저는 난자완스 매니아인 만큼 함박스테이크도 좋아하는데 제가 일본 소도시에 있는 함박스테이크 맛집도 많이 돌아다녔었는데 그 중에서 이전에 굉장히 마음에 든 곳은 큐슈 후쿠오카 왼쪽에 있는 이마리시라는 도자기 마을 치무니라는 함박스테이크 레스토랑이 정말 맛있었는데 바쿠바쿠테이는 그만큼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거의 필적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냥 스테이크보다 이 함박스테이크가 더 좋더라고요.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치즈가 들어있는 치즈 함박보다는 그냥 함박 레귤러 사이즈로 드셔보시면은 으아, 일본 함박스테이크 진짜 맛있구나 하실 것 같아요. 여긴 막 함박스테이크 대회도 있고 장인 정신 가지고 만들더라고요. 겨울에 홋카이도 가서 스키 타고 여름에 오키나와 가서 남극의 정취를 느끼셔도 좋지만 반대로 여름에 시원한 홋카이도 가서 대게 뷔페 먹고 겨울에 따뜻한 오키나와 가서 이렇게 오키나와 소바, 짬뽕, 함박스테이크 먹는 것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키다리 짬뽕 아저씨.
사실 컨텐츠 찍으러 간 게 아니라 어머니 팔순이시라서 모시고 가깝고 따뜻한 곳으로 여행 간 건데 누나랑 매형이 계획하고 준비한 여행에 저는 짬뽕집이랑 소바집만 추가했습니다. 매형, 누나, 어머니 사랑합니다. 근데 저도 짧은 가족 여행에서 컨텐츠 하나 만드는 걸로 봐서 이제 유튜버가 다 됐네요. 여러분들이 늘 시청해 주셔서 그렇게 된 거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자, 다음 주는 다시 우리나라의 중식 맛집 짬뽕 맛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짬뽕은 국물도 없고 면도 없지만 맛있으니까 여러분들 모두 have a good 오키나와 짬뽕.
키다리 짬뽕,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요.
짬뽕 아저씨 베이비
키다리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 예예예예.